2010년 하반기 이후 동반성장과 공생발전, 경제민주화 같은 이슈가 제기되면서 기업에 기대하는 역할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상공회의소가 올 상반기 기업 호감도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우리 국민들은 국내 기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한 내용 정리했습니다.
세 명의 젊은이들이 각자 맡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하고 수출 시장의 길을 열기 위해 잦은 해외 출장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약 2년의 시장 조사를 거쳐 결국 창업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저희는 국내와 해외에서 캐릭터와 브랜드를 소싱해서 전문으로 라이센싱을 하는 회사입니다. 어려운 점이 많이 있지만 기업가 정신만큼은 어느 회사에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후배님들도 꼭 그 용기를 내서 창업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20세 이상 성인 2,000명을 대상으로 2012년 상반기 기업 호감도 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들이 기업가 정신을 갖고 창업에 도전하는 기업에 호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호감지수는 100점 만점에 50.9점으로 지난해 하반기에 51.2점보다 소폭 하락했습니다. 기업 호감지수란 국민들이 기업에 대해 호의적으로 느끼는 정도를 지수화한 것으로 국가경제 기여, 윤리경영, 생산성과 국제 경쟁력, 사회공헌 등 5대 요소를 합산해 산정합니다.
기업 스스로 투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일자리 창출에도 매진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정부 또한 기업이 투자와 일자리 창출에 나설 수 있도록 규제 완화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구성 요소별로 살펴보면 국제 경쟁력 향상이 79.4점에서 81.1점으로 생산성 향상이 65.6점에서 66.2점으로 상승했지만 윤리경영 실천 등은 다소 하락했습니다. 또한 최근 청년 실업과 중장년층 재취업 등의 문제 해결을 위해 기업이 적극 나서줄 것을 당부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산업뉴스 박세정입니다.